네, 빛의 경제의 회복입니다. 빛의 경제가 회복되어야 다민족 운동을 할 수 있습니다. 우리 다문화 가정의 복지에 대해서 좀 이렇게 아시는 우리 권사님과 좀 며칠 전에 이야기를 나눴는데요. 여기 우리 가까이 와 있는 다문화 가정들은 결국은 육신의 도움을 바라거든요. 근데 그들에게 진짜 마음도 주고 뭐 어떤 육신적인 도움도 주고 시간도 드리고 공도 드리고 애를 쓰는데 그 유익과 또 이익을 쫓아서 또 이렇게 막 바꿔가고 또 자리도 옮기고 변하기도 하는 것이 우리 다문화 가정들의 특징이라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다문화 사역을 하는 데 있어서 또 그런 그들 가운데 또 제자들이 있거든요. 찾아내기 위해서는 우리가 얼른 제자를 알아볼 수 없으니 여러 혜택과 복지와 같이 모든 사람들을 수용하는 척하면서 그 중에 진짜 복음에 반응하는 자, 정말 그 민족에게 들어가 다시금 이 복음 운동할 제자들 찾는 예리한 눈이 또한 있어야겠죠. 그러기 위해선 많은 어떤 물질이 들어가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사실상 돈이, 물질이, 경제가 풍족하다 해서 할 수 있는 일은 아니거든요. 빛의 경제여야만 다민족 운동을 할 수 있습니다. 빛의 운동과 우리가 생각하는, 빛의 경제와 우리가 생각하는 경제, 물질은 차이점이 무엇일까요? 일단은 우리가 빛의 경제를 회복하기 위해서 남은 자의 기도가 있습니다. 결국은 우리 여기 계신 한 분 한 분이요, 남은 자입니다. 내가 남은 자이다 라고 체감이 안 되시는 분들은 주위를 둘러보십시오. 여러분들 숱한 공격과 째리보는 시선과 그런 말들을 듣고 계시죠. 근데 어느 순간에 보니까 내가 남은 자가 되어 있어요. 여러분들 의지로 남아 계십니까? 어떤 굳은 어떤 믿음과 확실한 언약을 붙잡고 야, 내가 다락방 전도운동 아니면 안 된다 하는 어떤 결단으로 앉아 계십니까? 어찌하다 보니 이렇게 앉아 계시고 남은 자가 된 거 아니겠습니까? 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요. 결국은 하나님께서 일을 하시는 거거든요. 스스로의 우리의 수준과 내가 가지고 있는 권세, 능력들을 우리는 많이 간과합니다.
꼭 우리가 다락방 전도 운동을 통해서만 하나님께서 세계복음을 하신다는 아니지만 우리가 다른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잖아요. 다른 복을 비는 것이 아니고요. 정말 복음 운동에 반응을 하고 거기에 매료되어서 그렇게 살기를 서원하고 그 중심을 가지고 있었더니 지금까지 이런 대열과 반열 속에 우리가 머물러 있었던 것이고, 그런 우리의 중심을 하나님께서 감찰하시사 결국은 남은 자의 축복을 우리에게 예비하시고 남은 자로서 지금 두셨거든요. 사실상 우리도 이성도 있고 생각이라는 게 있잖아요. 또 눈도 달려 있거든요. 사람들의 시선이 어떠한지 말이 어떠한지 또 귀로 듣고 있습니다. 많이 흔들릴 수도 있고요. 갈팡질팡 또 정말 오리무중 그런 상황 가운데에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정말 다른 동기 없이 여러분들 이 자리에 앉아 계신 거거든요. 남은 자가 무슨 동기가 있겠습니까? 그죠? 여러분들 동기 가지고 여기 계십니까? 아, 호남 세계 후대복음화는 정말 다락방 전도 운동하는 우리 참소망교회에 있으면 뭔 큰 축복이 떨어진다더라, 어떤 동기 가지고 있는 게 아니잖아요. 결국에는 저와 여러분들 안에 주인으로 함께 하시는 이가 누구시냐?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성령 하나님은 우리 온 우주 만물과 우리를 지으신 창조주 하나님, 그 창조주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 통달하신 그 성령 하나님, 즉 하늘 보좌에 계신 하나님의 그 마음을 누구보다도 잘 아는 성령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니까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소원하시는 것이 세계복음화요 호남 세계 후대복음화인데 그 뜻을 누가 이루리? 누가 행하리? 누가 그 여정 따라가리? 누가 이 전도운동에 남아있으리? 결국은 하나님의 마음을 아시사 우리 주인 되신 성령께서는 그 하나님의 마음에 동하여 성취할 주역으로 나를 남게 하셨는데, 힘이 없어서 남아있는 것이 아니고요, 나약해서 남아있는 것이 아닙니다. 결국은 마지못해서 남아있는 것이 아닙니다. 주인 되신 주님께서 남게끔 하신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의 강력한 동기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 계시는 가운데에 자신의 처지를 한번 보십시오. 뭐 여러 가지 말들, 또 사정, 또 할 말, 한, 뭐 속상한 마음, 뭐 등등등 갖고 계실 것입니다. 그러나 이 모양 저 모양이나 결국은 우리 주인 되신 성령께서 그 누구도 아닌 복음운동, 말씀운동, 생명운동, 호남 세계 후대 복음화에 반응하는 저와 여러분들을 남기셨거든요. 남은 자인 줄 알았는데요. 나는 남는 자가 됐습니다. 자, 남은 자는 내 의지 없이 어쩌다 보니 남게 되었어요. 남은 자요. 이제는 남는 자는 뭡니까? 남는 자, 내 의지를 가지고 남는 겁니다. 한국말이 참 오묘하죠. 남은 자는 다 떠나가고 남아있어. 다 동기, 다 제갈길, 자기 유익, 그죠? 자기 이익, 세상의 여론, 말 그런 거에 휩쓸려서요. 다 여기저기로 나가는데, 근데 여기 계신 저와 여러분들은 남아있단 말이에요. 남은 자예요. 하나님께서 강력하게 우리 마음을 붙드시고 주장하시사 우리 주신 성령께서 우리의 발걸음을 탁 묶어두고 계신 거죠. 근데 이제는 남는 자입니다. 내가 의지를 가지고 남겠다. 남는 자. 무슨 의지입니까? 호세우. 안 그렇습니까? 내가 호세우를 보지 않는 한 나의 눈은 감지 아니하리라. 그러한 진짜 의지, 그 의지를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을 감찰하시사 또 우리의 의지대로, 또 우리가 서원한 대로, 우리가 소망하는 바대로 성취해 가시는데요. 결국 이 세상 가운데에 우리를 유일하게 남을 자로 하나님께서는 인도하시고 축복하십니다. 내가 남을 자가 되니 이유 있죠. 하나님 앞에 순전한 동기가 있습니다. 순전한 동기. 내 유익과 이익 쫓아가는 그런 동기 말고요. 하나님 나라를 세우고 하나님 나라를 확장해 나가는 그 일. 정말 나의 연약함과 부족함과 모든 것을 초월하여서 성령의 역사면 충분하다. 거기에 정말 사로잡혀서 매료되어서 마음이 동화해서 지금까지 남아있었던 그러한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에 이러한 정신과 중심과 마음을 우리 후대에게 남도록 남길 자, 즉 제자와 렘넌트를, 나와 같은 제자, 나와 같은 남은 자, 남는 자, 남을 자, 여기에 소원을 두고 의지를 두고 동기를 두고 하나님 앞에 정말 기도한 바대로 나를 닮은 또 나의 여정을 뒤따를 그런 남길 자, 즉 제자와 렘넌트를 남기게 되는 저와 여러분들 정말 참 제자로서의 가장 마지막에 할 미션이고 정말 영광의 면류관이 되는 그러한 꺼리들입니다. 그러한 축복을 우리는 가지고 있습니다. 이미. 정말 하나님의 역사는 묘합니다. 오묘합니다. 내 생각, 어떤 내 계획, 내 시간표, 내가 생각한 대로의 그 방향 완전히 다르게요. 하나님은 내 의지와는 상관없이 나를 축복하시려고 세계복음화하는 이 운동 가운데에 나를 남겨두셨습니다. 이제는 내가 진짜 분명한 목적과 이유와 동기를 가지고 이제는 나와 같은 우리 후대, 우리 렘넌트, 나와 같은 제자, 정말 전도운동과 말씀운동, 복음에 반응하는 그러한 누구를 남겨야 할지 남길 자의 축복을 우리는 받고 있고요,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는 곳곳마다 정말 말씀을 통하여 복음을 전하여 많은 제자와 또 남길 자의 축복을 여러분들을 받기를 기도하겠습니다. 남은 자는요, 그 가는 여정과 인생이 이러합니다. 순례자의 길입니다. 유럽에 가면 여기 이제 포르투갈, 여기 스페인, 여기 프랑스, 뭐 스위스, 독일, 밑에 이탈리아, 그 옆에 대한민국 있잖아요. 이렇게 여러 나라를 이렇게 거쳐서 이렇게 있는 순례자의 길이 있어요. 뭐 수천 킬로라나? 여러분들, 우리가 가는 그 여정은요, 순례자의 길입니다. 어떻습니까? 내 주변에 사람이 없어요. 일단 사람이 없다 보니 어떻죠? 극심한 외로움에 처합니다. 뚜벅뚜벅 걷다 보면요, 생각이 없어집니다. 즉 잡념이 사라져요. 우리 군대 때도 많이 이렇게 경험해 보시지 않으셨습니까? 지금은 겨울 동계 훈련 같은 경우에 이제 뭐 많은 키로수를 걷다 보면요, 처음에는 이제 휴가 나가서 외박 나가서 뭐 맛있는 거 먹을 거, 뭘 할 거, 뭐 많은 계획들을 세우고 막 이렇게 부푼 꿈을 안고 막 머릿속으로는 막 굴립니다. 그러다 보면 한참 걷다 보면요, 그 생각마저도 없어집니다. 한참 걷다 보면요, 그냥 그 가벼운 총 한 자루도요, 어마어마한 무게로 느껴집니다. 한참 걷다 보면요, 사람이 아무 생각이 없어집니다. 걱정도 잡념도 나의 머리를 막 이렇게 뒤흔들어 놓던 여러 가지 생각도. 순례자의 길이 그렇거든요. 지금은 우리가 여유가 있잖아요. 그러면 이 사람의 말, 저 상황, 저 사람의 시선과 표정, 많은 것들을 우리가 염두에 두고 있습니다. 지금의 문제, 갈등 그런 것들을 또 마음에 두고 있습니다. 그러니 밤잠 못 이루는 그러한 나날들을 보내게 되고요. 우리가 진짜 생각이 많다라는 거는 아, 삶에 여유가 있구나 라고 <laughs> 여기시면 됩니다. 순례자의 길은요, 초반에는 생각이 많겠죠. 근데 한참 가다가 보면 내가 왜 걷는지, 어디를 향해서 가는지, 목적이 무엇인지, 그동안 나를 아프게 했던 그 잡념들이 무엇인지 다 사라지고 맙니다. 그러니까 실제 그 치유를 목적으로 순례자의 길을 그렇게 걷는 그런 사람들도 있거든요. 그 가운데에 결국 내가 주장할 것도 없고, 그죠? 내가 뭔가를 관철시킬 것도 없다. 일단 내 주변에 사람이 없으니 순례자의 길을 걸어가는데 많은 사람들이 야, 우리 한번 가볼까 하는 사람 없거든요. 그러한다 할지라도 다 이제 제각각의 페이스대로 움직입니다. 그죠? 누구는 빨리 걷고 누구는 천천히 걷고, 야, 먼저 갈게 따라와. 아니에요. 한참 걷다가 뭐 보면요, 내가 누구랑 출발을 했지, 누가 내 옆에 남아있지, 그 돌아볼 여유와 어떤 그런 것이 없어요. 그냥 무작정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가는 길이요, 무작정 가는 겁니다. 무작정 가는 그런 길인데 우리의 이 여정의 끝은 있거든요. 무엇입니까? 의의 면류관. 누가요? 우리의 주인 되신 주님께서 한참을 마라톤을 하면서 그 자기의 그 전쟁의 승전보를 알기 위해서 정말 그 수십 수백 킬로를 그냥 말없이 뛰었던 그 마라톤의 최후에 정말 월계관을 탁 씌워주지 않습니까? 승리의 월계관, 의의 면류관, 영광의 면류관을 잘 걸어왔다. 한눈 팔지 아니하고 다른 데 치우치지 아니하고 정말 올곧게 한결같이 우직하게 잘 뛰어왔다. 우리가 걸어가는 이 순례자의 길 외로운 것 같고 아무도 나를 이해해 주지 아니하고 내 주장도 관철할 그 바도 없고 사람도 없을지라도 결국 우리의 가는 그 모든 여정과 마지막 끝은요, 우리의 주인 되신 주님께서 의의 면류관을 딱 우리에게 씌워주시기 위해서 지금 미리 가서 기다리고 계십니다. 우리가 2025년을 살고 있지만 세계복음화와 이 세상의 끝은 뭐 3025년이 될 수도 있죠. 1000년 후가 될 수도 있습니다. 뭐 당장 10년 후가 될 수도 있겠죠. 그 끝은 우리가 알 수가 없습니다. 때와 시기, 그 판단은 주인 되신 주님께 달려있고 우리는 진짜 아무 생각 없이 그냥 가는 겁니다. 아무 생각 없이 가는 것 같은데 우리가 계속 순례자의 길을 걸어가면서 되뇌이고 묵상하고 기도할 것은 무엇입니까? 아까 우리 1강 때 얘기했던 것처럼 보호자의 능력, 성삼위 하나님이 나와 함께. 그러니까 순례자의 길은 고독하거든요. 나를 순례자의 그 길을 걸어가게끔 하는 뭔가의 가느다란 뭔가 그런 동기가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성삼위 하나님이 나와 함께 내게 걷게 하시고 뛰게 하시고 심장도 주님께서 움켜주시고 이 가느다란 식도 옆에 그 기도, 그를 딱 붙잡고 계시고 우리가 사람이 아무리 잘난 양 주인 행세하고 왕노릇해도요, 그 가느다란 숨구멍과 숨줄기는요 결국 우리의 주관자 되신 주님께서 쥐고 계십니다. 어떤 것도 두려울 것도 없고요. 누구 앞에서도요 정말 주눅들 이유가 없습니다. 모든 사람들의 인생과 생사화복과 뭐 강대국, 또 위정자, 권세자, 정치인 모든 것을 주장하시는 이는 결국 하나님이십니다. 그 한 분 하나님이 우리의 주인 되시고요, 우리를 이 승리의 의의 면류관, 정말 영광스러운 면류관을 딱 씌워주시기 위해서 미리 가서 우리 주님은 시 공간을 초월해서 기다리고 계신데 보십시오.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 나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신 그리스도, 나와 늘 함께 하셨던 성령 하나님이 내게 직접 의의 면류관을 씌워주신다고 나를 기다려본다고 하십시오. 얼마나 힘이 나고 얼마나 그것이 동기 충만되어지며 얼마나 그것이 영광이고 은혜가 되겠습니까? 그 어떤 것도 내게 있어서는 기쁨이 되는 것이 없겠죠. 그러한 이 순례자의 길, 이미 출발했고 그 출발 선산에 여러분들은 서 있고 우리 렘넌트들은요, 우리 믿음의 선대들은 이미 가고 있었습니다. 돌아갈 길도 다른 방향도 없습니다. 묵묵히 걸어가셔야 됩니다. 다른 사정, 다른 사람 소리 들을 것이 없고요. 아, 이미 그들의 길에 들어섰다. 이제 되돌아가려고 뒤돌아보십시오. 한참 걸려요. 보이지도 않아요. 원래 갔던 길로요 돌아가려고 해도요 한참 걸어왔기 때문에 아깝잖아요. 그죠? 그래서 묵묵하게 걸어가는 겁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에 우리 인생에 정말 마지막 남은 생에 정말 남길 것이 무엇이냐? 성막과 성전과 교회 중심. 성막과 성전과 교회 중심. 이 마음 중심만 딱 두고 있어도요, 하나님께서는 빛의 경제 문을 여실 줄 믿습니다. 사실상 우리가 호남 세계 후대복음화 237가 5천 종족 복음화를 하기 위해서 몇천 조의 또 정말 몇백억 몇천억의 돈이 얼마나 필요하겠습니까? 얼마나 때려 부어야 그것이 가능하겠습니까? 그럼 반대로 돈으로 그것이 가능하겠습니까? 돈으로 가능할 것 같으면 저희 사우디아라비아 뭐 왕세자 이런 사람들을 빨리 복음화시키고 제자화시켜서 세계복음화 하면 되죠. 하나님은 그 돈의 물질의 규모를 보시는 것이 아니거든요. 중심을 보십니다. 교회와 성막과 성전의 중심. 결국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따르고 하나님께서 가장 원하셨던 피제사 드리러 가라. 정말 애굽을 나서서 정말 광야길에 그 누구도 알아주지 아니하고 어떠한 보장도 되어 있지 아니하고 어떠한 것으로도 예비되어 있지 아니하는 그 광야길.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철저하게 내버려 주신 것이 아니고요, 모든 순간마다 답을 주셨습니다. 성막 중심으로, 성전과 교회 중심으로. 성막을 세워놓고 그 주변에 자기 집들을 짓는데 그 문을 다 성막 중심으로. 또 그러다가 또 이제 다시 이제 그 캠프를 다 이제 마치죠. 그럼 또 걸어가는 겁니다. 묵묵하게 걸어가는 거예요. 그 짧은 거리를 수십 년간 걸었지 않습니까? 그거 걸어가면서 계속 새기는 겁니다. 아, 말씀과 성막과 언약궤, 정말 그리스도 오실 것을 기대하고 소망하고 또 오신 그리스도가 말씀하신 바 호남 세계 후대 복음화는 반드시 성취된다. 그 언약 중심 속에서 마음과 내 교회, 또 나의 성전, 나의 성막, 여기에 마음과 시선과 우리 관심과 중심을 여기에 두면요, 하나님께서 빛의 경제를 회복하시사 참으로 내가 가지 않아야 할지라도, 내가 굳이 들어가지 아니할지라도 그 민족과 나라를 살릴 다민족 제자들을 우리에게 붙이실 것입니다. 서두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들을 살리기 위해서 많은 물질들과 또 헌신과 그런 것들이 필요하겠죠. 그 가운데에 정말 복음 운동에 반응하는 제자들은 아주 극소수거든요. 또 그것을 또 예리하게 찾는 눈이 또한 있어야겠죠. 그러나 제자는 또 쉽습니다. 제자는 그렇게 돈이 많이 안 들어가요. 왜냐하면 말씀에 반응해버리거든요. 우리가 지금 남아있는 것, 여기에 굳이 시간을 들이고 굳이 허리가 아파가면서까지도 엉덩이 여기다 붙이고 앉아있는 이유가 뭡니까? 복음과 말씀과 언약에 반응하는 나의 심령에 의해서 우리가 말씀 앞에 서고자 하고 순종하고 따르고자 하는 중심을 하나님께서 보시고 귀히 여기시고 이뻐하시사 하나님의 언약을 성취할 남은 자, 순례자로 나를 두시고 결국에는 우리가 마지막으로 의의 면류관을 받기까지 정말 명확하고 정확하고 분명한 언약과 그 과정과 그 결말, 결국은 우리가 모든 것을 다 알고 있거든요. 여기에 소망을 두니 여기 앉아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거기에 소원을 두니 우리가 앉아 있을 동기가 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무슨 유익이 되며 돈이 되며, 그죠? 무슨 뭐 재미가 되며 즐거움이 되겠습니까? 그저 하나님이 나의 주인 되신다. 그거 하나만으로 난 충분. 복음이 나를 살렸던 것처럼 나를 통하여서 정말 237 5천 종족 살리기를 원하는데 그 키는 다민족 운동. 이 다민족 운동을 하기 위해서는 경제가 필요한데 수많은 돈과 액수가 아니라 정말 반응하는 자, 복음과 말씀에 반응하는 자를 찾는 그런 빛의 경제. 그래 빛의 경제로만 다민족 운동을 할 수 있는데 그것이 나의 중심을 보고 하나님께서 회복하시고 사용하시고 일을 하신다. 결국은 내가 마음에 둘 것은요, 언약, 교회, 사정과 여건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말씀, 강단 따라 가서 정말 이 시대에 렘넌트를 세우고 다민족 운동을 하는데 그 가장 선두에서 쓰임받고 정말 호남 세계 후대복음화의 주역으로서 한 분 한 분 여기 남아 계신 저와 여러분들, 내가 의지를 가지고 남는 자로서 이제 나와 같은 우리 후대 누구를 남겨야 할 것인지 분명히 아는 그러한 축복들이 우리 한 분 한 분에게 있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이제 우리 마음과 중심과 생각해 주신 양심해 주신 말씀 붙잡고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